안전신문 유튜브는 시청자 여러분에게 보다 유익하고 참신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새로운 서비스로 승부하는 기업들을 소개하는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이름하여 안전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차별화된 컨설팅 기법으로 호응을 얻고 있는 헌정안전 주식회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헌정안전은 고용노동부의 지정을 받은 재해예방 전문 지도기관입니다. 저희 회사 헌정에는 두 가지 의미를 담았거든요. 첫 번째는 법헌자에 세울정자를 써서 사업장의 산업안전보건 기준을 바로 세우자라는 의미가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바칠헌에 나타낼 정자를 써서 저와 인연을 맺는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안전의식을 올려 바치자라는 두 가지 의미를 담았습니다. S.L.O.W는 사업장 내 조직 구성원들이 그 사업장의 특성이 반영된 환경 속에 내재되어 있는 유해 위험 요인들, 잘못된 절차들을 체계적으로 인지하는 관찰 프로그램인데요. See, Look, Observe, Watch 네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See의 단계는요, 기존의 한계로는 인지되지 못하는 유해 위험 요인들을 룩, 행동을 중심으로, Observe, 주변 환경에 있는 불안전한 상태, 마지막에 워치, 무형의 디자인, 눈에 보이지 않는 작업 내용과 절차를 중심으로 관찰을 하는 체계적인 관찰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관찰을 했을 때 환경 속에 내재되어 있는 잘못된 유형, 무형의 디자인들이 관찰이 될 수가 있거든요. S.L.O.W는 조직 구성원들의 안전관찰을 내재화시키는 안전관찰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조직들이 안전문화 정착을 목표로 삼고 있는데요. 안전문화 정착을 위해서는 한 세 가지 정도 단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조직 구성원들의 안전관찰의 내재화, 안전문화를 만드는 토대 형성의 단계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조직 구성원들에 의해서 도출된 유해 위험 요인들이 자연스럽게 그 회사 시스템에 녹아들 수 있는 시스템화 단계가 필요하고요. 세 번째는 이 시스템들이 운영되는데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이 될 수 있고 거기에 지표관리까지 될 수 있는 이 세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는 건설하고 일부 기업, 대기업 쪽에 이 S.L.O.W 프로그램이 적용이 돼서 첫 번째 단계 쪽에 많은 부분들의 시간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 부분에 기술 인력들도 더 확보를 하고 디테일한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해서요. 어, 우리나라 많은 기업들의 안전 문화가 정착되는데 동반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도록 기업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